그때에 정의경계 신중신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모든 신중신 사람들을 널리 관찰하고 게송을 설해 말씀하사대 내가 수미산을 먼지로 만들어서 그 많은 먼지 숫자와 같은 급 전에 부처님이 계셨어. 그런데 묘강불이야 그분이 세상에 출현하셨더라. 세존이 그 묘강 부처님 처소에서 발심하고 모든 부처님께 공양 올렸었다. 여래께서 몸에 큰 광명을 놓아서 그 빛이 진리의 세계에 가득하지 아니함이 없어 사람이 만나는 사람마다 다 다스리니 이것은 강조 시방 신중신이 본 바다. 여래가 소리로서 시방 국토를 진동하며 모든 소리가 다 그 가운데 충만함이라. 그 많고 많은 사람들을 깨우쳐서 남음이 없게 하시니 해음조복 신중신이 그것을 듣고는 마음에 기뻐했다. 부처님의 몸은 청정해서 항상 정멸하며 널리 온갖 색상을 나타내는데 여러 형상이 없어서 이와 같이 세상에 두루두루 머무시니 이것은 정하은계 신중신이 들어간 바다. 부처님의 이와 같은 불가사의함이여 사람의 마음을 따라서 다 보게 하사대 혹 앉고 혹 움직이고 혹 머무니 무량의의 신중신이 깨달은 바의 문이다. 부처님은 백천겁에 참으로 만나기 어려움이라. 기쁘게 태어나서 이익하게 하는 것이 마땅히 자재함이라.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모두 모두 가난하고 궁색한 고통을 떠나게 하시니 최성광음 신중신이 이곳에 들어갔다. 여래의 낱낱 치아 사이에 널리 향기가 그냥 진동하고 빛이 그냥 퍼지는 그런 광명을 놓사 모든 사람의 미혹을 소멸케 하시니 이구운 신중신이 이와 같이 보았다. 사람이 물들고 미혹해서 무거운 장애가 돼 마의 길을 따라다니면서 항상 굴러다니거늘 여래가 해탈의 길을 열어 보이시니 수섭지 신중신이 마땅히 깨달아 들어갔다. 내가 여래의 자재한 힘을 보건대 그 빛이 진리의 세계에 퍼져가지고 가득해. 그러면서 왕의 궁전에 계시면서 사람들을 가르쳐 인도하시니 이것은 보혜섭파 신중신의 경계다.
사람이 미혹하고 망령됨으로 온갖 고통을 갖추고 있어 부처님이 그 가운데서 항상 구해 다 하여금 미혹을 멸하고 기쁜 마음을 내게 하시니 부동광명 신중신이 널리 본받아. 또 다음 묘색 나라연 집금강신은 여래의 무변색상신을 널리 나타내는 해탈문을 얻고 일륜속질당 집금강신은 부처님 몸의 낱낱틀에 태양과 같아서 가지가지 광명의 구름을 나타내는 해탈문을 얻고 수미화강 집금강신은 한량없는 몸의 큰 변화를 나타나게 하는 해탈문을 얻고 청정운음 집금강신은 끝없는 무리를 따르는 소리를 얻는 해탈문을 얻고 묘비천주 집금강신은 모든 세상 어른을 나타내서 사람들을 여러 깨닫게 하는 해탈문을 얻고 가일악광명 집금강신은 모든 불법의 차별문을 널리 열어 나타내서 다 빠뜨리지 않는 해탈문을 얻고 대수렴 집금강신은 가일악 장엄구로서 모든 보리수신과 같이 하는 해탈문을 얻고 사자왕 광명 집금강신은 여래의 넓고 큰 복 장엄 무더기가 다 구족해서 밝게 밝히는 해탈문을 얻고 미렵길상목 집금강신은 널리 험악한 사람의 마음을 관찰해 가지고서 위엄 있는 몸을 나타내는 해탈문을 얻고 연화만이개 집금강신은 모든 사람들의 장엄구 마니계를 널리 비내리는 해탈문을 얻으신다. 그때의 묘색 나라연 집금강신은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서 모든 집금강신 사람들을 널리 관찰하고 게송을 설해 말씀하사대 그대들은 마땅히 진리의 왕을 잘 보라. 진리의 왕이 이와 같으시니 그 모습은 끝이 없어 세상에 환히 나타남이로다. 부처님 몸의 낱낱 들끝에서 광명의 그물이 불가사의함이라. 비유하자면 청정한 저 태양이 시방국토를 널리 비추는 것이다. 여래의 신통력이 진리의 세계에 가득하사 모든 사람 앞에서 다함이 없는 몸을 나타낸다. 여래의 설법 소리를 어디에서든지 듣지 못함이 없음이라. 사람의 종류를 따라서 다 마음에 만족해 함이다.
사람들이 보니 석가모니 부처님이 세상의 궁전 가운데서 널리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큰 법을 드날리고 있습니다. 진리의 바다가 소용돌이 치는 곳에 모든 차별의 도리를 가지가지 방편문으로 무궁무진하게 연설합니다. 끝없는 큰 방편으로 널리 시방국토에 응하시니 부처님의 청정한 광명을 만나기만 할 것 같으면 여래의 몸을 다 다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부처님을 억찰미진수로 공양하시니 공덕이 허공과 같으사 모든 처소에서 다 볼 수 있음이로다. 신통력이 평등하사 모든 세계에 다 나타남이라. 아름다운 도랑에 앉아 계시사 사람 앞에 널리 나타남이로다. 불꽃 같은 구름을 널리 밝히사 가지가지 광명으로 원만하시니 진리의 세계에 비추지 아니한 바가 없어 부처님의 행한 바를 그렇게 본다. 또 다음 보현보살 마하살은 불가사의 해탈문인 방편의 바다에 들어갔으며 또 여래의 공덕의 바다에 들어가시니 이른바 해탈문이 있으니 이름이 모든 불국토를 잘 장엄해서 사람들을 다스려 가지고 끝까지 벗어나게 하는 것이다. 또 해탈문이 있으니 이름이 널리 모든 여래의 처소에 나아가서 공덕을 구족하게 닦는 그런 해탈문이고 또 해탈문이 있으니 모든 보살의 지혜를 세운 모든 큰 원력의 바다며 또 해탈문이 있으니 이름이 진리의 세계에 널리 나타난 미진수 무량신이며 또 해탈문이 있으니 이름이 온 모든 국토에 두루하는 불가사의한 수의 차별한 이름이며 또 해탈문이 있으니 이름이 모든 미진 가운데서 끝없는 모든 보살들을 다 나타내는 신통경계며 또 해탈문이 있으니 이름이 일념 가운데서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성주개용의 사건들을 다 나타내며 또 해탈문이 있으니 이름이 모든 보살의 모든 경계의 바다가 각각 자기의 경계에 들어가는 것을 나타내며 또 해탈문이 있으니 이름이 마땅히 신통력으로서 가지가지 몸을 변화에 나타내서 온 가없는 진리 세계에 두루하는 것이며 또 해탈문이 있으니 이름이 모든 보살의 수행법이 다음 순의 문으로 모든 지혜의 넓고 큰 방편에 들어가는 것을 나타내 보이는 문이다.